3월 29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뉴욕 증시가 국채금리가 상승한 가운데 주요 기술주들이 부진한 모습을 좀 보이면서 3대 지수가 모두 하락을 했고요. 은행 리스크는 충분히 이제 완화되고 소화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, 뭐 어쨌든 간에 국채금리가 좀 상승을 하면서 소폭 좀 둔화되는 모습이고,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안정화가 은행권 리스크가 안정화가 되다 보니까 이제 좀 금리 인상에 대한 이런 부담감도 조금은 이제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3월 회의에서 최종금리 예상치를 5.1% 제시한 바가 있는데, 이 금리 범위를 보면은 5%에서 5.25% 수준으로 이제 현 수준보다 25% 정도 높은 수준인데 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아쉬운 부분들은 있기는 한데, 뭐 그렇다고 해서 금리 인상이라는 부분들이 이제 앞으로 시장에 줄 충격의 요소는 점점 줄어들 거고, 금리는 이미 인상 속도는 둔화가 되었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당장 여기에서 금리를 동결시키거나 이게 다시 이제 낮아지지는 않을 것 같지만, 이제 연말 정도 가면서 서서히 이제 좀 완화해가면서 증시에 좀 호재로 이어지는 그런 흐름으로 이을 것 같고, 지금 당장은 조금 하락하면 또 금리가 계속 나와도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당분간은. 그래서 이런 상황이 있다라는 점 좀 인지를 하고 계셨으면 좋겠고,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여전히 이제 반도체, 2차전지, 뭐 로봇 테마 등에 힘입어서 좀 흐름 이어나가는 그런 상황이고, 특히 지금 반도체가 바닥에서 흐름이 굉장히 좋은데, 삼성전자가 반도체 일단 장비 규모가 이제 앞으로 이제 내년쯤 되면 중국을 뭐 뛰어넘을 거라는 그런 전망도 있듯이 파운드리 성장에 따라서 소부장 관련주들 움직임 나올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정부와 삼성의 충남 디스플레이 공장 투자 소식으로 인해서 뭐 OLED 디스플레이 반도체 바닥에서 이미 어제부터 조금 소폭소폭 상승을 하고 있는데, 오늘 조금 더 수급이 증폭될 수가 있고, 이미 전일 시간에서는 뭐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 시간이 급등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전체적인 동반 상승이 좀 나올 수가 있고, 시스템 반도체가 그동안 좀 많이 안 올랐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조정이 좀 2, 3년 동안 충분히 나왔기 때문에 시스템 반도체 앞으로 이제 파급력이 굉장히 좀 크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이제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30일 이제 발표되는 IRA 세부 규정이 확정이 되면은 국내 배터리 업계에 대한 일부 수혜가 좀 세부적으로 나올 수가 있다라는 기대감이 여전히 계속 있기 때문에 2차전지 관련주들 지속해서 좀 모멘텀 강화될 수 있고, 특히 리튬 관련주들 오늘도 강한 시세 나올 수 있으니까 지속 체크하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